야, 오징어 찍어줘.
지기네. 어?
죽이네.
멋있다.
아, 진짜.
<laughs>
발 뜨거워.
발 뜨거?
발 뜨거워.
<laughs> 발팩 가니까?
아, 진짜 뜨거워.
발이?
다이소 발팩.
어.
짱.
<laughs> 아, 여러분, 오늘 저희는 무늬오징어 잡으러 나왔습니다. 무늬오징어.
무늬오징어 얼굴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오늘은 꼭 잡고 말 거야.
어. 오늘 꼭 잡고 갈 거야?
오늘 완전 그 마음 다 잡고 왔네.
어. <laughs> 맞아.
맞지? 왜 웃어?
맞아, 맞아. 오늘 여보, 우리 잡을 때까지 해야 돼, 진짜 오늘은.
우리 두 명이니까 한 마리는 누가 잡겠지 뭐.
맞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아, 그동안 맨날 꽝 쳐가지고
사실 여보, 우리 오늘 아침에도 갔다 왔잖아.
오늘 새벽 진짜 6시부터 에깅 쳤는데
<laughs> 꽝.
꽝 쳤어.
여러분, 저희 오늘 아침에도 사실은 갔다 왔어요.
<laughs> 사실 저희가 틈날 때마다 짬낚시를 하고 있긴 한데 잡지를 못해가지고 <laughs> 영상이 점점점.
응. 응. 맞아.
이게 제주도라고 다 잡히는 게 아니에요.
맞아.
그래서 오늘은 진짜 무조건 한 마리 꼭 잡고 가자.
응. 어. 알았어.
알지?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자!
화이팅!
근데 여기 너무 좀 더럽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리고 갔다.
나 배추캔이랑 엄청 버리고 갔어. 여기서 먹었나 봐. 와, 저 노을 되게 이쁘다.
오, 딱 걸쳤네.
딱 걸쳐줬어. 자, 시작해볼까?
<laughs> 나는 다 준비했지롱.
나도 이제 준비하고.
어.
아, 근데 바람이 지금 매섭네.
바람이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니다.
매서워. 그 뒷바람이니까 멀리 날아나가겠지?
응.
자, 애기 뭐 쓸까?
여기
골드 줘보세요.
골드?
어. 어, 체리?
어, 지금 바람 좀 있어서 노멀 써야 될 건데?
어, 노멀. 노멀 뭐야?
노멀 일단 이것도 노멀 써.
응. 거의 엄청 크다. 3.5인가 봐.
어, 그래 3.5.
이거 완전 상태가.
3.5.
<laughs> 아, 괜찮은 거야?
아니야, 그 정도면 완전 괜찮은 거야.
알았어.
완전 좋아한다는 거지, 오징어들이.
어, 이거 레드야?
오징어들이 완전. 어, 레드.
레드.
어.
이거 나무야?
뭐라고?
나무야?
어, 나무. <laughs> 나무 애기 맞아.
맞아? 나무? 어.
어.
자.
어. 막 그렇게 춥진 않지?
아, 나 지금 더워. <laughs> 진짜.
팩 때문에? 아, 어, 어, 응, 응.
팩 때문에도 그렇고 우리 여기 오는데 많이 걸어야 되잖아. 그래서 그 예열됐어, 몸.
아, 그래? 오케이.
완전 좋은데? 나 아침보다 진짜 아침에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 사실.
응, 응, 응.
이 나무는 푹 담가줘야 돼.
아, <laughs> 어.
어, 물 먹여야 돼가지고.
좋아, 좋아.
아, 오늘 진짜 제발. 저기 가마우지다.
응.
꽤 멀리 날아갔죠? 잡을 때까지다.
오늘 진짜 잡을 때까지 해야 돼.
여보도 합류해, 빨리.
응?
합류하라고.
근데 내가 볼 때 지금은 안 나올 것 같고 어두워져야 나올 것 같아.
맞아.
맞지?
내 생각도 그래. 근데 밝을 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해봐요, 뭐 일단.
난 근데 이 체력이 한계가 있어가지고 나눠서 분배해서 해야 돼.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좀 해보자, 일단. 와, 오늘 진짜 안 추운데?
응. 완전 무장하니까?
하나도 아직 안 춥고.
다행이네.
여보, 그 주머니에 넣어놓은
아, 맞아.
시원한 손 이걸로.
바람이 진짜. 오, 우, 오.
우리가?
완전 멀리 가. 빗바람에 로켓티어까지 하니까 완전 괜찮아. 밤 늦게까지 해야 되니까 뭐 쉬엄쉬엄 해. 알았지?
저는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바람이 계속 불고 있어서 너무 추워요.
여보, 나는 살짝 좀 어두워지고 있으니까 다시 낚시를 좀 해볼게.
난 좀만 더 쉴게.
좀 더 쉬어. 이번에는
응.
super shallow 에기에다가 이
응. Super shallow?
5g 마스크 오늘 산 거 그걸 좀 끼워야겠다.
오. 그러면 좀 노멀 느낌 날라나?
노멀보다 좀 더 무거운 느낌?
무거워?
자, 이거 5g짜리 마스크잖아.
응. 이 털 날리는 거 귀여운데?
끼워서 그냥 딱 끼우기만 하면 돼.
어, 쉽네.
근데 이게 이 마스크마다 에기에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그래.
응.
이렇게 해서 한번 나 해볼게. 완전 초바닥권을 한번 노려볼게.
파이팅.
오징어가 좀 물어줘야 되는데. 오징어야? 오! 오! 대박! 진짜로? 오, 오징어네, 오징어네. 야, 씨. <laughs> 깜짝 놀랐네. 나 여보 뭐 떨어지는 줄 알고.
오징어 맞아.
이야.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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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여보.
<laughs> 이야, 씨.
오징어다, 오징어다. 드디어 잡았다.
와.
아,
<laughs> 촉수 하나 걸렸네?
다리 무서워.
알았어. 갚아줄게, 갚아줄게.
이거 안 돼, 이거 놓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건 진짜 놓치면 안 돼. 이야, 진짜. 야, 어떤 거, 무슨 일이고.
내가 해냈다, 내가 해냈다.
<laughs> 와.
사이즈 괜찮다.
아, 이 정도면 뭐.
여보, 나 진짜 행복해.
<laughs> 우와. 와, 진짜 잘했다. 와, 진짜 잘했다. 아, 너무, 너무 세게 박혀서 미안하다, 오징어야. 아, 미안해, 미안해. 와.
와, 해냈다.
기다려봐. 응? 사진 한번 찍을게.
응.
<laughs>
오징어 잘 나오고.
어. 아, 현주가.
내 다리 봐봐.
응.
다리가 꼬였어.
어?
다리가 꼬였어.
아, 추워가지고.
응.
<laughs> 추워가지고 완전 베비 꼬였네, 뭐?
<laughs> 너도 추웠구나.
<laughs> 어때요, 뭐, 소감이?
<laughs> 아, 진짜 감동이야.
감동이야?
진짜 행복해, 진짜.
야,
이거 몇 달 만이야. 아, 나 새해 첫 무늬오징어다.
야, 현주. 맞아, 새해 첫 무늬오징어.
첫 무늬오징어.
진짜 대박이다, 뭐. 대박이야. 와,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이.
아, 해냈다, 해냈다. 나 오징어 찍어줘.
죽이네. 어?
죽이네.
멋있다.
아.
<laughs> 어? 지퍼백 있나?
맨날 말하려고 하다가 못 말하네.
아, 지퍼백을 안 갖고 왔다 생각해보니까니.
비닐은 원? 저기
저기 위에 뭐 남는 봉다리 없나?
비닐을 사람들이 쓰레기로 내쳐버리는 거.
어?
제발.
아, 이거.
왠지 제발.
오!
괜찮아.
이 정도면, 맞지?
근데 밑밥이긴 한데, 그래.
그냥 씻으면 되니까.
알았어.
네.
아, 진짜.
아, 부럽다, 현주. 아, 씨, 대박이네. 아, 나도 한 마리만 주세요. <clears throat> 여왕님, 저도 한 마리만 주십시오. 현주 축하해. <laughs> 대박. 이게 뭐야? 나 근데 잡았나, 오징어? 아닌가? 나 오징어 잡은 것 같은데, 뭐?
무슨 일이야?
갑오징어?
갑오징어 잡았다고 또?
<laughs>
<laughs> 여보, 갑오징어 뭐야? 와, 이거 뭐야, 갑오징어야. <laughs> 아니, 여보, 무슨 일이야, 이거?
야, 씨, 이번엔 갑오징어네, 여보.
이야. 와, 여보 미쳤다, 여보.
여보, 얘로 짬뽕 끓여 먹을까, 이?
와, 씨, 이걸로 먹자, 이거.
맞지?
야, 여보.
대박인데?
와, 여보 진짜 미쳤.
<laughs>
여기서도 갑오징어를 잡아버렸어.
그러니까, 갑오징어 잡았어.
와, 축하해.
대박! 아, 참, 진짜.
가자. 철수하자, 철수. 네, 여러분. 저희는 사이좋게 오징어 한 마리씩 잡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맛있는 짬뽕 만들어 볼게요. 청경채랑 오늘 잡은 갑오징어, 그리고 새우, 면 삶은 거랑 배추, 애호박, 양파, 다진 마늘까지 준비 완료입니다.
그리고 생강도 있어, 생강. 다진 마늘이랑 생강 반반이야.
다진 마늘이랑 생강 반반이에요. 시작해볼까?
파기름. 파기름 낸 거에다가 생강 마늘.
파기름. 네. 생강 반, 마늘 반.
다 썰어놓은 야채.
야채까지 볶아줍니다.
이건 그냥 물이거든? 이 물을 넣어서 이 채수를 내는 거야.
오! 오, 똑똑한데?
이렇게 해서 이 야채의 맛을 더 극대화 시켜주는 거야.
응. 역시 너무 좋지.
이제 고춧가루.
가루.
고춧가루.
네.
원래 불맛도 좀 나고 해야 되는데.
응. 꼬치로 구워볼까?
꼬치로 불맛 좀 낼까? 좋은데?
이렇게 불맛까지 완벽하게 내줍니다.
<laughs> 오케이. 불맛을 내자. 국수를 먼저 한 두 국자 정도만. 다 붓지 말고. 색깔 보소.
우와!
아까 우리 잡은
갑오징어랑 새우를 넣어줍니다. 와, 실하다 실해.
여기다 이제 미원. <laughs> 마법의 가루.
미원. 미원.
미원 들어가야 되고. 오케이. 간 봐볼게, 오이.
응. 고고고.
와, 맛있다.
딱이야?
딱이다.
이제 소주 준비해.
밥 먹자, 이제.
밥 먹자.
응.
짜잔.
와, 씨, 너무 맛있겠다, 여보.
와, 진짜 맛있겠다. 갑오징어가 이렇게 변신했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Good, 먹어보자.
와.
국물 맛. 아, 짬뽕이지.
헐. 이거 진짜 짬뽕인데? 진짜 짬뽕이야.
응.
와.
아, 국물 진하게 떠서 먹어요, 여보.
와. 이게 새우랑도 같이 노니까 그 해물향이 나네.
응. 맞지?
너무 맛있어.
아, 씨.
오징어. 오징어 먹어볼래.
응.
오징어 먹어볼게요.
맛있어?
와. 갑오징어는 짬뽕이었네.
아, 진짜? 음.
와.
음. 이거 진짜 짬뽕 국물 같지, 이거. 약간. 야채 더 많으면 더 그런 맛 내.
이거 인정.
응?
진짜.
응. 다행이네요.
짠.
짠. 오늘 진짜 너무 너무 나이스한 날이다, 맞지?
오늘은 제가 MVP였습니다.
<laughs> 응.
<laughs> 맞잖아. 오늘 일단 무늬오징어 잡아서 너무 행복했고요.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요즘 겨울이라서 낚시하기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무늬오징어가 있으니까 잡으러 또 가야죠.
음. 어. 음.
다음번에도 잡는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